Yo, 내가 지금부터 랩을 한다. 네가 생리컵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면 내가 대답하려고 한다. 근데 내가 왜 이러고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생리대가 이 난리가 났으면 제대로 만들어 주던가. 어쨌든 먼저 생리컵이 들어갈 너의 질 길이를 재보도록 하지. 중지 손가락 hands up. 두 마디밖에 안 들어가면 낮은 포궁, 그 이상이면 높은 포궁이지. 꼭 생리기간에 해야 해. 무섭다고? 코딱지 팔 때 콧구멍에 손 넘는 게 무섭니? 너는 그냥 몸에 있는 구멍일 뿐. 이제 생리컵을 찾아봐. 비교해놓은 블로그 주소를 눌러봐. 포궁 길이와 너의 미적 감각을 동원해 골라봐. 네이버에 땡땡컵 후기라고 치고 확신을 가져봐. 양 많으면 large, 양 적으면 small로 하지. 해외 페이지 클릭, 비자, 마스터 카드로 쓱싹 2주간의 기다림을 가지지. 잊어버릴 때쯤 딩동벨이 울리지. 예쁜 파우치가 보이지. 이게 들어갈까 싶지. 연습만이 살길. 접기 연습에 들어가지. Punch down, C-fold, seven fold, 라비아 접기 모두 연습해서 화장실에 입장해. 뭐가 잘 들어갈지는 넣어봐야 알기 때문이지. 아, 그 전에 손톱을 깎아. 생리컵을 접은 상태에서 소음순을 잡고 숨을 내쉬어 온몸에 힘을 빼고 접어진 상태로 밀어 넣도록 해. 치골이 길막하고 있어 너를 당황스럽게 한다면 아이스크림 퍼먹듯이 살짝 아래로 향했다가 위로 넣어줘야 해. 움직일 때까지 아프지 않다면 성공이야. 최대 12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니 생리양에 맞춰서 알아서 갈아줘. 초반에는 생리대와 공존, 너의 양을 체크해봐. 뺄 때는 꼬리를 잡아서 내리고 컵 아래를 눌러서 공기를 빼고 나서 꺼내줘야 해. 안 그러면 질뚜러뻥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